최근 공개된 영상이 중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경기 중 손흥민 선수는 중국 관중들의 끊임없는 야유와 욕설을 받았고 이에 3대0 손동작으로 응수했습니다. 이 장면에 중국에서는 손흥민을 비난하는 여론이 폭주했지만 새로운 영상이 공개되자 중국 내 여론 역시 손흥민 쪽으로 급격하게 기울었습니다. 지난 11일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한국과 중국의 월드컵 예선 경기가 열렸습니다. 무려 64,935명이라는 관중수를 모으며 큰 기대를 모은 이번 경기에서 한국 대표팀은 팬들에게 멋진 경기력으로 보답하려는 의지로 가득했습니다. 경기 전부터 중국 축구의 스타일이 논란이었습니다. 큰 점수차로 패할 시 월드컵 예선 탈락이라는 수모를 겪어야 하는 중국이기에 수비적인 전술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종종 소림축구라 불리는 중국 축구는 과격한 태클과 거친 몸싸움으로 유명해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 우려가 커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 경기를 앞두고 중국과 태국의 경기가 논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태국은 무에타이 선수들처럼 중국 선수들과 몸싸움을 벌였고 중국 선수들 역시 거친 태클과 신체 접촉으로 경기를 지배하려 해 많은 충돌과 파울이 발생했습니다. 무에타이 축구와 소림축구의 대결이라는 제목으로 한때 많은 팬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붙게 되는 상황이라면 웃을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다리를 부러뜨려야 한다는 등 휠체어와 합성한 사진까지 중국 내에서 떠도는 등 도를 넘는 행태도 보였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한국 선수들은 중국의 신체적 충돌과 거친 플레이에 대비해야 했습니다. 팬들은 몸값이 비싸고 유럽에서 활약하는 한국 선수들이 부상을 당할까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선수들은 노련하게 태클을 피하며 경기를 잘 운영했습니다. 중국의 수비는 견고한 걸 넘어서 아예 이기기를 포기한 전원 수비수라는 특이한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캡틴 손흥민의 활약은 특히 돋보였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상대팀을 압도하며 뛰어난 드리블과 빠른 스피드로 중국 수비진을 흔들었습니다. 손흥민은 여러 차례 중국 수비수를 제치며 공을 몰고 나갔고 드리블과 스피드는 따라잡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61분경 손흥민은 주민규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연결했고 이로 인해 이강인의 골이 터졌습니다. 이후 아예 중국의 왼쪽이 붕괴되는 지경에 이르자 두 명의 선수를 붙였고 나중에는 3명으로도 부족할 지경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공만 잡으면 마구잡이로 들러붙는 중국 선수를 모두 제치며 계속해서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의 플레이는 중국 선수들에게 경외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중국에서는 이 경기를 손흥민의 축구교실이라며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경기 중 손흥민이 갑자기 중국 응원석을 향해 3대0 손동작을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중국에서도 관심이 폭발하며 손흥민 도발이라는 이름으로 실시간 검색어 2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는 이전 경기에서 한국이 중국을 3대0으로 이겼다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한 제스처였는데요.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리 홈 경기장에서 그렇게 야유를 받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 행동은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팬들도 무시하는 행동이다라며 관중들의 비매너 행동에 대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의 제스처에 대해 일부는 과한 행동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새로운 영상이 공개되면서 여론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국 관중들의 비매너 행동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손흥민과 이강인에게 레이저를 쏘고 애국가가 울릴 때 야유를 퍼부었던 것도 모자라 이번에는 홈까지 와서 파울을 당한 한국 선수에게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한국 측에서 편의를 봐주기 위해 중국 응원단에게 3,000석이나 확보해 주었지만 홈팬들의 눈살을 찌푸리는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자 오히려 중국 관중들의 비매너 행동에 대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일부 네티즌들은 자국 관중들의 행동이 지나쳤다는 것을 인정하고 중국인이 아니라 조선족이다라는 등 부끄러워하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거친 플레이에도 놀라운 대응을 보였습니다. 한 선수가 과격한 태클을 보인 후 심판이 옐로우 카드를 주자 카메라를 향해 비웃었습니다. 그러자 손흥민은 그 선수가 공을 잡자마자 전력 질주로 달려가 공을 뺏어버렸고 실력 차이를 다시 한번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해설진은 경기 종료 직전에도 전력을 다해 뛰는 모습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뒤이은 행동들이 서로를 헐뜯는 파괴적인 결과를 뛰어넘어 중국을 자정의 목소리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손흥민은 태도를 전혀 달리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내내 보였던 강한 승부욕을 뒤로하고 중국 선수들에게 다가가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특히 울고 있는 중국 골키퍼 왕달레이를 안아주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승부욕이 강한 선수로 경기에서 탈락할 경우 울기도 하는데 그런 마음을 잘 알기에 왕달레이를 안아주며 따뜻한 위로를 건넸습니다. 이 장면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한국은 물론 중국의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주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웨이보에는 수많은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손흥민이 왕달레이를 껴안은 그 순간, 오늘의 경기는 왕달레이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라는 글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인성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고 그의 실력 또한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부러운 것이지 한국과 손흥민은 이미 넘볼 수 없는 단계에 있습니다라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지난 경기에서 손흥민의 세레머니에 우레이가 시비를 걸며 항의하자 눈에서 레이저를 발사한 적 있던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우레이까지 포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쭈뼛거리는 우레이를 향해 다가간 손흥민은 우레이와도 포옹하며 웃으며 덕담을 건넸습니다. 이런 손흥민의 포용력과 스포츠맨십은 중국 내에서도 큰 화제를 일으키자 경기 결과에 대해서까지 다른 해석이 나왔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중국을 상대로 무리하게 득점을 하려 하지 않고 선수들의 부상을 고려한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했을 뿐이지만 중국은 오히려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손흥민의 3대0 세레머니가 실제로는 3차 예선에서 다시 보자는 의미였다는 농담까지 나오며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오히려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유명 스포츠 채널인 텐센트 스포츠는 평소와 다르게 한국팀을 다루었습니다. 텐센트 스포츠의 해설자 니안 저우는 방송에서 손흥민을 진심 어린 목소리로 칭찬했습니다. 이번 한국전을 보며 한국은 중국이 넘볼 수 없는 산이다.
특히 손흥민의 활약은 뛰어난 기술을 넘어서 진정한 월드클래스의 품격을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니안 저우는 손흥민의 경기를 지켜보며 그의 실력뿐만 아니라 경기장 내외에서 보여준 품격 있는 행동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보도는 중국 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고 중국 팬들 사이에서는 이전에 부정적인 시선이 조금씩 변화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의 축구 팬들이 손흥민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서 존경과 감탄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경기 후에 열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왕달레이는 중국 매체 CCTV와의 인터뷰에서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우리가 상대한 팀은 지금까지 만나본 것 중 가장 강한 팀이었습니다. 상대는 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중국 축구 평론가 동루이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중국 축구가 성장하려면 한국의 축구 전략과 체계를 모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루이는 중국이 축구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선 한국처럼 전략을 강화하고 체계적인 훈련과 경기 운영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동루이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세리에 A와 같은 무대에서 중국 선수들이 뛰기를 바란다면 살인 축구나 쿵푸 축구라는 부끄러운 타이틀을 벗어던져야 한다며 패배를 인정하고 배울 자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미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특히 주장 손흥민을 비롯한 선수들은 세계 무대에서 수많은 경험을 쌓으며 그 실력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은 외신을 통해 자주 언급될 정도로 익숙해졌고 그의 경기는 항상 기대를 모았습니다. 중국이 한국의 축구 성공에 대해 배우려는 자세를 취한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한국 선수들의 노력과 헌신은 아시아 축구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축구는 단지 승리를 넘어서 다른 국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스포츠가 지향해야 할 바람직한 모습이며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할 이야기일 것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욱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